자, flexbox 방식을 위해 사용하는 속성을 공부하는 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justify content라는 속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ify content는 flex 아이템들이 flexbox 주축을 따라 배치될 때 flex 아이템 사이의 공간을 분배하는 방식을 결정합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처음에 display flex를 지정해서 flex 컨테이너를 만들면 그 안에 든 flex 아이템들은 flex 컨테이너의 앞쪽에서부터 일렬로 다닥다닥 붙은 형태로 줄을 서게 됩니다. 그 줄의 방향이 바로 flex 컨테이너의 주축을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요. 이 속성은 그 축 위에서 flex 아이템들의 배치 방식을 결정해주는 속성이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 표에 있는 것들 전부 해볼 거고요. 잠시 표를 살펴보신 후에 바로 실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직전 영상에서 flex flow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있는 이 속성들을 모두 지우고 flex 컨테이너의 모든 것을 기본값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일단 ul 태그로 만든 flex 컨테이너에 테두리를 조금 쳐서 공간을 더 잘 보이게 해줄게요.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테두리만큼이 바로 flex 컨테이너이고 현재 주축은 가로축이죠. 그리고 이 위에서 flex 아이템들은 일단 앞에서부터 다닥다닥 붙어있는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justify content를 조작해서 배치 방식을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주축에서의 배치 방법을 결정합니다. 일단 첫 번째, flex start입니다. Flex start는 설명할 게 없어요. 기본 값입니다. Flex의 start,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일렬로 붙어서 배치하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flex start예요. 두 번째, flex end라는 게 있습니다. Flex end는 flex start의 반대예요. Flex 컨테이너의 뒤쪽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뒤쪽에 이렇게 순서는 그대로 유지한 채 뒤쪽에 붙게 되는 게 flex end입니다. 그러니까 reverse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점이 여기서 기억해야 할 사항인 거예요. Flex end 있고요. 세 번째, 센터 있습니다.
센터는 이름 그대로 가운데에 이렇게 모여 있겠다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딱 필요한 만큼 공간을 가지고 가운데로 가죠. 가운데 정렬을 하겠다. justify content의 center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everse는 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부터가 조금 이제 헷갈리는데요. 일단 네 번째 space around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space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Space around부터 볼게요. Space around는 일단 얘네가 펼쳐집니다. 짠 하고 펼쳐져요. 그런데 보시면 일정한 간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 간격은 어떻게 형성이 되는 거냐? Flex 아이템, 모든 개별 아이템이 각자 똑같은 여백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북이가 좌우로 가진 여백이 똑같고요. 호랑이가 좌우로 가진 여백이 똑같아요. 똑같고 똑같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일한 여백을 가진 요소들을 배열한다 가 바로 space around 되겠습니다. 만약에 flex 컨테이너가 넓어지면 여백도 넓어지고요. 좁아지면 여백도 좁아집니다. 여백이 사라지면 다시 flex 아이템 특성상 찌그러지게 되겠죠? 자, 이것이 flex around입니다. Flex 아이템들이 모두 좌우로 동일한 여백을 갖는다 되겠고요. 그 다음 space between이 또 있습니다. Space between은 뭐냐면 똑같이 펼쳐져요. 펼쳐지는데 양 끝에는 공백이 없습니다. 양 끝에 여백이 없어요. 양 끝에 여백 없이 요소들을 쫙 펼친다 되겠고요. 그 사이의 여백은 또 서로 똑같습니다. 자, 마지막 space evenly가 있었는데요. Space evenly는 양 끝을 포함해서 모든 여백이 똑같다예요. 그러니까 flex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여백이 아니고요. 그냥 flex 컨테이너 자체적으로 요소 사이에 동일한 여백을 만들어준다 가 space evenly 되겠습니다. 그래서 space around하고 space evenly하고 어찌 보면 조금 비슷하게 보여요. 그런데 여백의 크기를 잘 들여다보면 서로 조금씩은 다르다라는 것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Space around는 flex 아이템들이 동일한 여백을 가진다 라는 거였고요. 각자 동일한 여백이에요. 그런데 space evenly는 flex 컨테이너가 요소 사이사이에 동일한 여백을 만든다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차이는 둘 사이에 분명히 존재하니까 반드시 직접 해보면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여섯 개 justify contents가 주축에서의 배치 방법을 결정한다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justify content 여섯 가지 속성을 확인했는데 마지막으로 잊지 마셔야 할 것이 하나 있어서 짚고 넘어갈게요.
Justify content는 주축에서의 아이템 배치를 결정하는 속성이잖아요. 그런데 flex 컨테이너의 주축은 늘 가로 방향인 것은 아닙니다. 맞죠? 우리 flex direction 이용하면 주축의 방향이 바뀌어요. 원래는 이건데 이걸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flex direction을 바꿔주게 되면 justify contents가 영향을 끼치는 축의 방향도 당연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Flex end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주축이 세로축으로 바뀌었으니까 세로축 주축으로 해서 flex end가 이렇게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해볼까요? Space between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양 끝으로 다 펼쳐지고요. 사이사이 여백은 똑같다. 만들어지겠죠? 세로 축으로요. 이렇게 양 끝으로 쫙 펼쳐서 정렬을 했는데 사이사이의 여백이 똑같다. 이번에는 모든 요소 사이의 여백이 동일하다. Evenly 해볼까요? 그렇고요. Space around는 요소 하나하나가 주축 방향으로 가지는 여백이 동일하다. 이렇게요. Flex direction이 칼럼일 때는 이런 식으로 동작하는 거를 우리가 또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잘 보셨죠? 이상 justify contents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속성 값을 기본으로 다 바꾸고 이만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속성으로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